추석 연휴 기간인 지난달 이십팔일부터 이달 삼일까지 육 일 동안 경북 지역에는 약 백삼십오만 명의 관광객이 찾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대표적인 관광도시인 경주시에만 약 칠십만 명이 방문했고 포항시에는 이십이만 명, 안동시에는 십오만 명이 찾아 황금 연휴를 즐겼습니다. 방문객 집계 결과에 따르면 연휴 첫날인 지난달 이십팔일에는 팔만여 명, 추석 당일에는 십일만 오천여 명, 삼십일에는 십삼만 천여 명, 시월 일일 십사만 천여 명, 이일 십이만 팔천여 명이 주요 관광지와 사적지를 찾았고 마지막 날인 삼일에도 십만 오천여 명이 찾아 연휴 기간 칠십만 명의 인파가 몰렸습니다. 특히 대표 핫플레이스로 불리는 황리단길에는 육 일 동안 오십오만여 명이 다녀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주 보문관광단지에는 십오만 명이 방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주 엑스포 대공원도 연휴 기간 삼만여 명의 관광객이 찾아 루미나 네온 카니발 체험 코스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는 지난해 추석 연휴 전체 방문객 육만 오천 명에 비해 세 배 이상 증가한 수치로 포항 관광의 부활에 본격적인 청신호가 켜졌음을 알렸습니다.